비타민은 약이 아닙니다. 몸에 꼭 필요한 도움일 뿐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수비기입니다. 요즘 나이가 들면서 몸에 좋다고 아침마다 병원약에 비타민, 오메가삼, 루테인, 칼슘, 유산균까지 한 움큼씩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그런데 좋다니까 먹는 영양제 중 삼십 퍼센트 이상은 효과가 거의 없거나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하버드 메이요 클리닉 전문가들의 연구를 바탕으로 진짜 필요한 영양제 다섯 가지와 올바른 복용 타이밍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기 비타민D는 햇빛과 함께. 하버드 의대의 조안 맨슨 교수는 연구 논문에서 비타민D 수치가 낮은 사람은 심혈관 질환, 골다공증, 우울증 위험이 각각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높다 고 발표하였습니다. 하지만 비타민D를 음식이나 보충제로만 섭취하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을 통해 효율적으로 복용해보세요. 효과적인 복용 방법. 일. 아침 식사 후 지방이 있는 음식과 함께 복용하여 흡수율을 높이세요. 이. 주 이에서 삼 회 오전 햇살을 십오 분 이상 쬐어 자연광합성을 해주세요. 단, 하루 사천 아이유 이상은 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과다 복용은 주의하세요. 햇빛 식사 후 복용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비기 오메가삼는 뇌와 혈관의 윤활유. 미국 메이요 클리닉은 오메가삼는 심혈관 질환 예방, 기억력 유지, 염증 억제에 효과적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몸에 꼭 필요한 오메가삼도 좀 더 효과적으로 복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효과적인 복용 방법. 일. 저녁 식사 후 복용이 흡수율이 가장 높습니다. 이. 이피에이 육백 밀리그램, 디에이치에이 사백 밀리그램 이상 제품을 선택하세요. 단, 혈액응고제 복용자는 반드시 의사 상담이 필요합니다. 오메가삼는 하루 걸러 복용해도 충분하며 세 개월 이상 꾸준히 섭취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비기 칼슘보다 중요한 건 마그네슘. 노년층에게 가장 많이 부족한 미네랄은 칼슘이 아니라 마그네슘입니다. 스탠퍼드대의 연구에서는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칼슘이 흡수되지 않아 오히려 혈관에 침착될 위험이 높아진다. 효과적인 복용 방법. 일. 저녁 식사 후 또는 잠자기 일 시간 전 복용을 권장합니다. 이. 칼슘과 마그네슘의 비율은 이 대 일을 유지하세요. 삼. 칼슘은 하루 육백에서 팔백 밀리그램, 마그네슘은 삼백에서 사백 밀리그램을 권장해요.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과 숙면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취침하기 전에 복용하면 훨씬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비기 눈 영양제는 점심 이후에. 하버드 공중보건대의 연구 결과 루테인과 지아잔틴을 꾸준히 섭취하면 황반변성 위험이 이십오 퍼센트 낮아진다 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시력이 저하되고 다양한 눈 건강에 이상이 찾아올 수 있으니 꾸준하게 관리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효과적인 복용 방법. 일. 지방이 있는 음식으로 점심 식사 후 복용하세요. 이. 하루에 루테인 십에서 이십 밀리그램, 지아잔틴 이 밀리그램 이 효과적입니다. 삼. 블루라이트에 노출이 많은 경우 의사와 상의하여 섭취량을 늘릴 것을 권장해요. 단, 루테인은 체내에 축적되므로 하루 일 회 이상 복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섯 번째 비기 유산균은 아침 공복에. 유산균은 면역력과 장 건강의 핵심이고 많은 분들이 다양한 형태로 섭취하고 있습니다. 엔아이에이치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에서는 공복 상태에서 섭취한 유산균은 위산을 피하고 장까지 도달할 확률이 삼 배 높다 고 하였습니다. 효과적인 복용 방법. 일. 아침 공복 또는 식사 삼십 분 전에 섭취하세요. 이. 물과 함께 복용하되 뜨거운 물, 음료는 피하세요. 삼. 일일 일 회 최소 세 개월 이상 꾸준히 복용해주세요. 유산균은 이미 많은 분들이 섭취하고 있지만 아침 공복 섭취를 지켜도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장수비기 정리해볼까요? 일. 비타민D는 짧은 일광욕과 함께 섭취하자. 이. 오메가쓰리는 저녁 식사 후에 섭취하자. 삼. 칼슘 마그네슘은 잠자기 전에 섭취하자. 사. 루테인은 점심 이후에 섭취하자. 오. 유산균은 아침 공복에 섭취하자. 건강에 좋은 보조식품 섭취도 효과적인 때를 찾아 섭취하면 효과가 두 배가 됩니다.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제때 제대로 먹는 것. 진짜 건강을 지키는 장수비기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다음 장수비기 영상 도 놓치지 마세요.